안녕하세요, 물벼룩시장입니다. 저희 베타가 밥을 안 먹고 있어서 좀 고민돼서 찍고 있고, 물이 녹색이 돼가지고 또 찍어요. 찾아보니까 얘는 먹는다고 해가지고 샀는데 안 먹고 있네요. 이렇게 밑에 쌓여 있습니다. 얘가 유일하게 먹고 있는 게 제 물벼룩인데, 사실 물벼룩을 지금 판매도 하고 있기도 하고, 베타가 덩치가 커서 물벼룩을 꽤 많이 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물벼룩도 주긴 하는데 그래도 사료와 병행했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지금 사료를 계속 줘보고 있는데, 이 아이가 이 물벼룩만 먹어요 지금. 근데 이렇게 초록색 물이 되면 물벼룩 같은 살기 진짜 좋은 환경이거든요. 이게 물벼룩의 먹이가 되니까. 그래서 여기 물벼룩을 넣었는데 우리 베타가 다 잡아먹어가지고 이 초록색 녹조가 물벼룩이 다 먹을 수 없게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. 다 먹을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 베타가 일부러 깜깜한 밤에 넣어도 아침에 보면은 물벼룩이 한 마리도 없더라고요. 어쨌든 신기하게 지금 녹조가 계속 형성이 되고 있어요. 사실 물벼룩 키우는 입장에서 이런 녹조는 되게 환영스럽긴 한데, 이게 좀 꺼내서 물벼룩 주면 물벼룩 밥이 되니까요. 근데 우리 베타가 저 사료를 안 먹고 물벼룩만 먹고 있어가지고, 근데 베타 덩치가 엄청 커서 물벼룩을 배를 채우려면 물벼룩 진짜 많이 먹어야 되거든요. 하잉, 이거 좀 먹어줬으면 좋겠는데. 지금 물벼룩만 먹고 지금 한 달, 사온 지 한 달 넘었네. 네, 이 베타 구매한 지 한 달 넘었는데 물벼룩만 먹고 살고 있습니다.